어! 어! 귓구멍에다 써요. 귓구멍에다. <laughs> 별지랄들을 다 하는 거예요. 화학무기로. <laughs> 변태 새끼들. 아! 아! 글씨를 못 읽게 하는 거예요. 손에다 쏘고, 얼굴에다 쏴서 얼굴 문지르는 사이에 손등에다 쏘는 거예요. <laughs> 막 쏜 거예요. 그냥. 물줄기처럼. 살이 깼어요. 어! 귀에다 쏘고. 어! 글 지금 쓰려고 딱 준비를 했었는데 그걸 잊어버리게 만든 거예요. 화학무기 테러로. 사기죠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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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! 청산가리에 살인 겠어. 푹 쓰러지는 건 청산가리예요. 수은하고. 아! 눈물이 나오는 청산가리 때려보여. 아. 감정을 슬프게 만드는 청산가리를 때려보여. 이 글을 지금 제가 계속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. 화학무기 테러에도 나치즘 알리기 위해서. 지금 이 엄청난 화학무기 테러에도 반드시 이 나치즘을 알리는 일을 인류에게, 민주주의 주권을 파괴하고 재산을 빼앗고 죽이는 인류를, 이 나치즘을 알리기 위해서 이 글을 반드시 지금 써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계속 가, 가지면서 이 화학무기 엄청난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의 외부치료 화학무기 테러, 어, 엄청난 테러에도 그런 마음을 지금도 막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걸 좀 반드시 해야 된다. 하루라도 빨리. 네? 의료인들에게 국민들이 죽고 있으니까 방역이라고. 어! 이런 생각을 하니까 청산가리를 확 때려버려. 슬프게. 나는 살리려고 노력을 하는데, 나치즘을 밝혀가지고 인류를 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이 화학무기 테러 때문에 제가 지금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예? 내가 슬픈 것처럼 느끼게 만들려고 청산가리를 때려보는 거예요. 이렇게 비열하고 잔악해요, 이 새끼들이. 나치 새끼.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. 인류들을, 인류를 방역이라고 전부 죽이는 걸 얘네들은 그냥 장난으로 생각해요. 예? 악마 새끼들이죠.